KOREAN의 소령 선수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약간의 실수.
과연?
1, 2, 그리고 4, 5가 됐네요.
어, 네.
1, 2, 4, 5로 KOREAN 팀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
끝까지 집중해서 달려줘야겠습니다. 자, 원투는 아직까지 안전해요.
네.
원투는 큰 변수가 없어 보입니다. 광폭 배치가 열심히 뛰어서 큰 무리 없이 라인을 아주 날렵하게 파주면서 주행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번에도 만약에 진짜 퍼펙트 혹은 그에 준하는 성적이 나오면 오늘 진짜 결승전이지만 4대0 나올 수 있겠는데요.
네. 뭐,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KOREAN 클럽의 날이 되는 거겠죠?
맞습니다.
네. <laughs>
자, 마지막 코너 그대로 들어오면서 1, 2, 3, 4 퍼펙트로 세 번째 트랙도 마무리를 지었던 KOREAN 팀이 되겠습니다.
어, <gasps> 어머.
2, 3, 4거든요.
랜덤 매칭 2, 3, 4, 그렇죠. 2, 3, 4를 지금 가져가고 있어서, 그리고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는 이제 이 정도 오면은 여기서부터 변수가 거의 없습니다.
네.
어?
어쩔 수 없이 행수 선수는 1위로 들어가야겠고 2, 3, 4가 순간적으로 깨졌습니다. 맨 마지막까지 한번 지켜봐야겠는데요. 라인을 잃었고, 자, 점프존은
그러니까 단순 실수를 기대하기보다는, 그렇죠. 원콩 선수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안 내줄 것 같아요.
자, 7, 8을 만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만 KOREAN 팀이 1, 2 가능합니까? 그대로 들어오면서 1, 2, 3를 완성을
와.
와우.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부터 약간 이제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랜덤 매칭의 입장이고, 근데 1등 템만 잘 사용해주면 될 것 같은데 천사까지 해주면서 무난하게 보내주려 합니다.
네.
네.
아, 벼락을 쓰려고 했지만 이미 천사가 사용이 된 상황이었고 이제는 방어형 아이템이 없더라도 그냥 걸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그대로 KOREAN 팀이 첫 번째 트랙을 가져갔습니다.
어,
벼락이 한번 떨어졌고 이제 마지막 아이템 하나가 필요한데요.
자, 소령 선수는 자석이 있지만 상위권에서 못 버틸 수도 있어요.
자석 당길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방템이 없기 때문에.
자, 벼락 떨어졌고 벼락 떨어졌고 당겨줘야죠.
자, 과연 소령? 자석?
자, 당겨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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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뒤쪽에서 코리안이 들어옵니까?
자석? 근데 1등이 템을 맞았어요.
코리안이 들어오면서
어,
자, 과연?
맞더라도 일단 맞더라도 여긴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아, 천사 타이밍 늦었어요.
쇼커 구간 들어가질 못했고 그 사이에 뒤쪽에서 물폭탄 저격.
어,
자, 뒤에서 그래 자석?
자, 하지만 변수가
변수가?
벼락이 떨어졌고요. 그대로 들어오면서 KOREAN 팀이 결국엔 3대 0을 완성합니다.
어.
자, 뒤쪽에서 쫓아오고 있는 선수들의 아이템이 가장 큰 변수가 되겠는데 지금 아이템이 거의 없거든요. 말랐어요, 아이템이.
자, 까꿍 선수가 1등을 지킬 수 있을 것인지가 중요하고, 행수 선수, 원콩 선수의 이 따라붙기 능력 좀 봐야 되겠는데요.
네. 자, 넘어가는 동작에서 일단은 불이 살짝 났지만 아이템 어떤 거 먹어주느냐가 변수가 되겠죠?
힘이 빠질 것 같은데요, 까꿍 선수가 이제.
자, 그래도 물파리 잡았고 천사 쓰면서 올라갑니다.
자, 빠지죠?
포카칩.
자, 과연 남주 썬더?
자, 맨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KOREAN 3 그대로
자, 마지막! KOREAN!
오!
들어왔습니다. 람지 썬더가 1등으로 들어오면서 기나긴 클럽 초청전의 종지부를 찍어줍니다.
와!